요 중에서 어디에 기회를 봐야 될까요?
강남 지역에서요, 수시로 한 5위권 정도까지는 이제 학종을 늘린 대학들을 주목을 해야 될 거고요.
지역이죠. 네.
5위에서 7위권 정도까지는 양쪽을 다 봐야 되는 거고, 7위 밖으로 밀려나 있는 학생들은 수능 최저가 높은 그런 교과 전형들에 주목을 해야 되겠죠. 한 15위 정도까지도 2.5등급 안으로 들어가는 학생이라면 의대로 써봐라. 다만 그거는 합격할 가능성이 지극히 낮겠죠. 전략적인 지원이기 때문에 분명히 이제 혜택을 받는 학생들은 나올 수가 있을 거라는 겁니다.
수도권 의대는 지역 인재가 없어요.
예, 지역 인재는 없는데요.
맞죠?
기본적으로 그래야 될 생각이 뭐냐면, 의대 정원이 비수도권 지역에만 그냥 는 게 아니라 무지 많이 늘었잖아요.
네.
엄청 많이 늘었습니다.
네.
이 사실이 되게 중요하죠. 제가 이제 작년까지 대전이나 광주나 대구나 부산 지역 학생들을 컨설팅을 해보면 그 지역 그래도 꽤 공부 잘한다라고 하는 명문 일반고에서 1등, 2등 이런 학생들이 있습니다. 다 그 친구들은 의대를 확실하게 갈 만한 학생들이죠. 마음만 먹는다면 어떤 의대를 갈지의 문제이겠지만 수능 최저만 맞추면 다 가는 학생들이란 말이에요.
네.
그 학생들하고 이제 수시 원서를 이제 어디를 지원할지를 list up을 하면서 리스트를 작성을 하면서 쭉 정리를 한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전교 2등인데 뭐 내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서울대 의대를 한 장 쓰고 일반 전형으로 1등은 지균을 쓸 테니까 2등은 카대 의대를 추천을 못 받으니까 안 되고, 그러니까 성균관대 의대도 한번 지원해보고 연대 의대도 쓰겠다 떨어지더라도, 그리고 고대 의대는 쓰고, 그리고 경희대 의대도 지원해보겠다, 그리고 한양대 의대도 쓰겠다, 그리고 가천 아주 인하대 의대도 쓸래?
네. 네. 네.
뭐 그것도 고려사항에 넣을 수는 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생각하는 게 어디겠어요, 그 학생들이?
지역, 네.
지역에 있는 그 비수도권의 명문 의대들이겠죠. 전남대, 충남대, 경북대, 부산대 이런 의대들이란 말이에요. 그 의대들은 그 학생들이 지원하면 당연히 붙어요. 떨어질 수가 없죠. 그러면 이 카드가 부족하단 말이에요. 그럼 가천대, 아주대, 인하대를 그냥 한 장 안전하게 쓰고 그럼 위로 이제 메이저 의대를 도전을 하자. 아니면 가천대를 쓰고 한림대를 쓰고 위로 도전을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항상 굉장히 많은 학생들한테 돌아왔던 답변이 뭐였냐면은, 가천대, 아주대, 인하대를 갈 바에는 전남대를 가겠습니다. 충남대를 가겠습니다. 부산대, 경북대를 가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학생들이 제가 봤을 때는 조금 한 충남 지역에서는요 거의 한 60, 70%는 됐던 것 같고요.
네.
광주 지역도 한 절반은 됐던 것 같고, 대구 지역은 보면 한 절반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부산 지역도 한 절반 이상은 됐던 것 같고요. 그 학생들이 실질적으로는 가천대, 아주대, 인하대를 안 봤단 말이에요.
지원을 안 했다는 얘기.
예, 쳐다보지를 않았었어요.
네.
그랬는데 올해 이제 확실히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비수도권 의대 너무 늘어나서 안 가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방 비수도권 대학을 나와서는 의사를 지역에서밖에 못한다. 어떻게든 서울 수도권으로 의대를 가야 된다.
이런 생각을 희소성 때문에 하더라고요.
지방 학생들이요?
네, 이제는 가천 아주 인하대를 봐요.
네.
경북대랑 부산대를 안 간대요. 200명씩 한 해 튀어나오는데 너무 이제 많다는 거죠. 그 의사의 희소성이 사라졌다라는 거예요, 그 의대. 그러면 이제 뭐 서울 수도권 지역에는 반드시 와야 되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친구들이 이제는 쓰려고 해요. 가천대랑 인하대, 아주대를. 왜 이 얘기를 하냐면은 학군지 특히 강남권이나 대치동 지역의 학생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동안 가천대학교가 우리 학교 3, 4등이면 뽑아줬는데 아주대도 한 2등, 3등, 4등 정도 되면은 누군가는 뽑아줬는데 이제는 좀 더 수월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여기는 안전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지원하려는 마음을 갖는 학생, 물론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냐마는 어쨌든 좀 더 수월해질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갖는 학생들이 꽤 있을 거예요.
네. 네.
근데 그렇게 섣불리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예.
네.
이 수도권 의대들이 경합이 좀 더 치열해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지방의 학교에서의 탑을 하는 친구들은 출신 지역에 있는 의대의 증원이 너무 큰 규모이기 때문에 안 가고 수도권으로 오히려 더 온다.
네, 안 가려고 해요. 반드시 수도권으로 오고 싶어 해요. 수능이 되기만 하면.
근데 그 규모가 어느 정도일까요?
많겠죠.
각 학교마다니까.
그렇죠. 가천 아주 인하대가 증원된 규모가 인하대학교가 71명 증원됐잖아요. 그리고 가천대랑 아주대가 90명, 80명씩 증원이 됐잖아요.
네.
그러니까 셋 다 합쳐서 241명 증원이 됐어요.
네.
그 중에 이제 아주대가 올해 10명을 덜 뽑으니까 231명 증원이거든요.
네.
그 규모를 훌쩍 넘어갈 수도 있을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부분은 상당히 유의해야 되지 않나.
서울을 비롯한 이 대치 강남권에서 수도권의 증원에 대해서 마냥 핑크빛으로만 보면은 안 되는 거네요.
네, 그건 좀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요거를 얘기하신 분이 있어요. 증원을 너무 해피하게만 생각하지 말아야 될 것이, 지방에 있는 학생들이 지역인재로, 그분이 이제 지역인재로 안전망을 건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 예. 네네.
안전망을 걸고 수도권 지역으로 와서 증원보다 더 큰 폭으로 지원자가 늘어날 수도 있다.
네. 그러네요. 저는 뭐 그 얘기를 오늘 할 생각으로 온 건 아닌데, 지역이 더 안전해진다라고 안정감을 느끼면 느낄수록 더 과감하게 지원할 수가 있겠죠.
네.
그거는 명확한 사실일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선생님 결론으로요. Dschool을 비롯한 서울 강남권 학생들 중에서 의대를 지망한다. 이 증원된 요 상황을 어떤 식으로 잘 활용을 해야 될까요?
올해는 뭐든 이제 전망에 대해서는 의심을 하라라고 저는 얘기를, 의심을 하라.
전망에 대해서는 의심을 해라.
그리고 전망뿐만이 아니라 기존의 경험에 대해서도 이제는 의심을 하라 하는 겁니다.
과거의 데이터들이요.
네, 관성적으로 움직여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네.
심지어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얘기도 의심을 해야 됩니다.
뭔가 이 밟고 있는 땅이 막 흔들리는 것 같은.
그럼 제가 하고 있는 얘기만 의심하지 마시고요. <laughs> 의대가 안 된다라고 얘기를 들으면 그 뭐 당연히 의대를 생각했던 학생이니까 그만큼의 자격 기준 언저리에는 있겠죠. 진짜 안 되나? 하고 이제 들여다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안전하다고 생각했던 이런 가천 아주 인하대도 안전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도 진짜 그런가? 하고 이제 한 번 더 눈을 크게 뜨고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올해는 기존의 경험들이 무용화되는, 실질적으로 우리의 어떤 경험의 지평이 한번 갈아엎어지는 그런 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2025학년도 입시는 지금 경험적으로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논리는 없어요. 지금 전부 다 이거는, 그쵸.
머릿속에 시뮬레이션인 거죠. 네.
이거는 상황 논리죠.
네.
상황 논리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 논리는 경험적으로 실현이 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실제로 원서를 넣어야 되는 입장에서는 광범위하게 펼쳐서 6장을 넣어야 되는 거네요.
네. 아무래도 근데 이게 수월해진 건 사실이잖아요.
인원이 늘었기 때문에.
그렇죠. 기존에 의대를 갈 수 있었던 학생 입장에서는 그렇게까지 의심하고 확인하고 이런 것들이 더 줄어들었겠죠. 내가 기존에 갈 수 있었던 것보다 더 높이 갈 수 있나? 이런 걸 생각할 때 어떤 이제 상황의 개연성이 있는가 확인하면 되는 겁니다. 그 친구들은. 근데 그게 아니라 늘어났기 때문에 나한테도 기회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학생들.
네.
늘어났지만 내한테까지 기회가 올 리는 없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학생들. 이 두 부류의 학생들은 섣불리 생각하지 말고 사람들이 하는 얘기에 대해서 혹은 기존의 경험적인 그런 데이터들을 끊임없이 의심하고 한번 가능성을 찾아보라, 혹은 또 확인해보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할게요.
네, 좋아요.
항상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틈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올해 입시가 끝나고 나면 아마 괴담이 들릴 거예요. 2.8등급이 의대를 갔대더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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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막 이렇게 들리면 속이 쓰릴 거 아니에요.
네. 잠을 못 자죠.
그러니까 올해는 그래서 6장이나 있잖아요. 나한테 주어진 카드가.
네.
다 6장을 다 붙여갖고 학위를 한꺼번에 6개 따려고 하지 말고요. 과감하게 지원을 좀 해보라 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럼 과감하게 지원하려면 뭐가 필요할 것 같아요?
수능.
그렇죠. 수능을 열심히 하라는 겁니다.
수능.
수능이 탄탄하게 뒷받침이 되는 학생은 과감한 선택이 가능하고요. 수능 최저도 맞출 수 있고요. 그 학생들한테 기회가 생기는 겁니다. 수능이 의심스럽기 시작하면 아무것도 눈에 안 보입니다. 그래서 수능 공부 정말 열심히 하라라고 특히 올해 학생들한테는 저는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 가지 카테고리를 아까 얘기를 해주셨어요. 지역 인재 쪽이랑 수도권 증원 쪽이랑 종합을 늘리는 요 중에서 어디에 조금 더 기회를 봐야 될까요?
누가요?
Dschool에 몸담고 있는 디맘 지역이죠.
강남 지역에서요.
예, 예.
뭐 의대를 갈 만한 수준을 수시로 갈 만한 수준을 한 10위권 정도로 자른다고 하면요.
그쵸. 예. 예.
10위권 정도는 한번 넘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10위권으로요.
네. 그러면 한 5위권 정도까지는 이제 학종을 늘린 대학들을 주목을 해야 될 거고요. 한 5위에서 7위권 정도까지는 양쪽을 다 봐야 되는 거고, 7위 밖으로 밀려나 있는 학생들은 수능 최저가 높은 그런 교과 전형들에 주목을 해야 되겠죠.
네.
한 15위 정도까지도 저는 주목하라고 얘기합니다.
10등에서 15등까지도 열린 마음으로 봐라.
네, 내신 성적이 2등급 초반 정도, 2.5등급 안으로 들어가는 학생이라면 학생부 교과 전형 수능 최저가 높은 대학을 한번 의대로 써봐라.
네.
그런 얘기도 과감하게 하고는 있습니다. 다만 그거는 합격할 가능성이 지극히 낮겠죠.
네.
전략적인 지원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지원에 분명히 이제 뭔가 혜택을 받는 학생들은 나올 수가 있을 거라는 겁니다.
그렇군요.
예.
네.